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1년 신축년 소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1년생 신축생입니다. 지난 60년 세월 살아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했었거나 혹은 불행했었거나 살아낸 시간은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즘의 환갑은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무엇을 하셔도 잘 하실 것이니 스스로 의심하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 세월이 하도 어수선하니 무엇 하나 정해진 것은 없지만 그래도 잘 해내실 수 있을 것이니 걱정보다 행동으로 옮기시면 무엇을 얻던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73년생 계축생입니다. 운의 전환점에 서 계시니 판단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판단이 명확하지 않으면 주변에 물어도 될 것이고 판단을 보류해도 될 것이니 성급한 결정은 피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특히 직업에 관련된 일이라면 가급적 판단을 미루고 더 생각해 보십시오. 작게나마 계약운도 있으니 토지 매매나 집을 계약하시기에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 집을 옮기는 것은 괜찮으나 직업적 이동은 가급적 삼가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85년 을축생입니다. 한떨기 연꽃이 피기 위해 오랜 인고의 시간을 기다렸으니 한번 꽃이 피면 그 향이 백리에 퍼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등산을 해도 구부 능선이 가장 힘이 드는데요. 조금만 더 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고 앞으로도 잘 하실 것이니 미래를 걱정하지 마시고 하던 대로 밀어붙이면 될 것입니다. 21년을 기회의 시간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97년 정축생입니다. 눈치 볼 것 없습니다. 행여 내가 원하는 목표대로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겨우 25살이 되는 것인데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으셨으니 지금의 처지가 영원할 것이라 착각하지 않으시길 기원합니다. 물론 돈을 벌고 계신다면 운대로 사시는 것이 맞습니다. 돈을 번다는 것은 어른이 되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만 조금 전진의 속도가 느려서 답답할 수도 있지만 스스로 책망하지 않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예를 들어 영어의 알파벳부터 공부를 하셔도 늦지 않았다는 말이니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내 꿈을 간직하십시오. 감사합니다.